결혼하고 난 다음, 정식 결혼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또 바람을 피우기 시작을 합니다.
아.
처제를 꼬셔가지고, 네.
아, 처제구나. 예.
<laughs> 엄청 센 여자를 하나 꼬십니다.
음.
무려 당시 영국 총리의 마누라를 꼬십니다. 바이런은 계속 띡띡 굴고 그러니까 내 사랑을 안 받아줬네 이런 쌍 하면서 자기 손목을 막 그어버려요.
어.
크리처한테, 괴물한테 자기를 많이 둬요.
음. 음. 자기 모습.
예, 사랑받지 못하고 맨날 욕이나 먹고 살고, 아니 내가 뭐 그래 유부남 바람났다는데 그 뭐 바람났다라는 얘기하니까 그런 거지 사실 사랑을 한 거 아니야.
음. 음. 음.
업무 파탈은 진짜 조심하셔야 된다.
아, 그렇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씨엠에스 꼭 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프랑켄슈타인 얘기를 지난 시간에 예, 어떻게 해서 그 소설이 탄생이 됐고 그다음에 어떻게 해가지고 지금의 이천이십오 년작 기예르모 델 토로 감독의 프랑켄슈타인까지 이어졌는가 한번 훑어봤습니다.
음. 네. 네.
네, 그 뒤에 얽힌 얘기들이 좀 더 있죠. 네,
아, 아주 이제 파란만장한 영국 낭만주의 문인들의 막장 스토리가 계속 이어집니다.
네네, 음, 네네,
자, 여기에서 아, 먼저 여기 다섯 명 모인 청춘 남녀 중에 부부는 메리 셸리와 퍼시 셸리 둘이의 부부입니다.
음, 음, 음,
아니, 아직 부부 안 됐어 참. 지금 이제 불륜 관계, 불륜 관계인데 이렇게 이제 사랑의 도피행각을 하는 동안에 퍼시 셸리의 정부인이 자살을 해버려요.
음, 음, 아이고,
아니 뭐 다 남편에 있는 새끼가 맨날 저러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런저런 게 겹쳐가지고 자살을 해버려.
네, 음,
그랬더니만 어, 퍼시 셸리가 메리를 데리고 가가지고 어, 마누라 죽고 난 다음에 바로 새 장가를 결혼 신고를 땅땅땅 해버립니다.
음, 음,
이렇게 해서 둘이는 정식 부부가 돼요.
음,
드디어 사랑의 여실이 맺어지나 했었는데 아, 여러 여성 여러분들께서는 잘 아시겠지만서도 남자 새끼 고쳐 못 쓴다 가 됩니다.
음, <laughs> 네, 음.
우리 퍼시는 이후로도 결혼하고 난 다음, 정식 결혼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또 바람을 피우기 시작을 합니다.
아, 불륜 상대랑 결혼한 다음에 또 계속해서 다른 상대랑 불륜.
그렇죠.
예.
어, 이제 정식 부인 메리를 놔두고 이제 온 동네 돌아다니면서 아, 사랑의 불꽃을 태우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이 사랑의 불꽃 중에 제일 좀 어이없었던, 아, 메리를 제일 빡치게 만들었던 게 아까 우리 저기 별장에 데리고 왔던 바이런 저기 짝사랑하던 우리 아가씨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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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를 또 꼬셔요. 아, 그래서 아, 이 처제지. 처제를 꼬셔가지고, 네.
아, 처제구나. 예.
<laughs> 물론 이제 이복 여동생이라 가지고 피는 안 섞였습니다.
음.
아니 뭐 그냥 친자매나 마찬가지지.
네네네.
얘를 또 꼬셔가지고 아, 메리 셸리를 더 열받게 만들죠.
음, 음,
자, 그 와중에 아, 우리 바이런 경께서는 그 얘는 저기 자기까지 봤던 바이런 경이야, 로드 바이런이야.
음, 음, 음,
얘는 어, 그 영국 문인 역사상 최악의 바람둥이인데다가 아니 뭐 옛날 사람들 중에서 또 잘 나간 애들 중에 바람이야 뭐 많이 피지 라고 하는데 바이런은 좀, 좀 심했어.
음. 음. 음.
아 뭐 공식적으로 나온 바이런의 그 바람 상대만 한 이백 명 된다나?
아하.
<laughs> 뭐 그러고 일단 바이런은 퍼시보다도 더 한 급 위야.
음.
더 잘생겼고 더 돈 많고 더 유명해.
음. 음.
에, 게다가 어, 둘 다 이제 낭만주의라 그러잖아요.
음.
낭만주의라고 하는 사조가 뭐 해석에 따라 좀 많이 다르긴 합니다만 인간의 어떤 감정의 격한, 격정 이런 것들을 매우 긍정하고 그걸로 인해서 어, 고전주의, 계몽주의에 나와 있는 딱, 딱딱한 이성의 틀 어, 또는 그 규범 이런 걸 뛰어넘는 어, 그래서 어떤 인간의 틀을 뛰어넘는 초인 이런 쪽으로까지 나아가는 이런 사조들을 얘기를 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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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 결혼 제도에 공고한 이런 그 어, 관습 이런 걸 갖다 내가 굳이 기-, 지킬 필요가 있나?
음.
나의 낭만주의자인데. 이렇게 해서 아, 신나게 바람을 피웁니다. 물론
그러니까 뭐 이십 세기로 치면 약간 히피즘 같은 성격이 있었던 거지.
그렇지. 근데 히피는 가난하잖아. 근데 얘는 아 뭐 귀족에다가 잘생겼는데다가 유럽 최고의 문필가에다가 아 뭐 등등 다 갖춘 소위 말하는 옴무파탈의 정석이죠.
음.
자, 여기에서 어 우리 폴리도리 군이 있습니다. 우리 뱀파이어 소설을 쓴.
음.
아, 이거 얘가 이제 다 써가지고 바이런한테 보여줘요. 보여줬는데 뭐 잘 썼네. 뭐 시큰둥해 합니다.
음.
폴리도리는 사실 에, 그래서 이제 딱 나온 건 아닌데 뭐 백발백중 서로 이제 게이 사이였다.
아, 바이런하고.
예, 바이런하고.
음.
아, 근데 이제 양성애자고.
바이런은 이제 양성애자로도 유명하죠. 예.
음. 그래서 바이런은 좀 한번 뭐 어떻게 사랑을 태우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또 시들해져 가지고 이런 식으로 버린 여자들이 한 트럭입니다.
음. 음.
아, 그렇게 해서 대부분의 여자들이 에, 바이런한테 이제 채이고 나면은 집에 가서 엉엉 울고 마는데, 아, 그러다가 바이런도 나중에 아주 크게 데이죠.
음. 음.
아, 무려 아, 뭐 오만 여자들 다 꼬시다 보니까 그 중에서도 엄청 센 여자를 하나 꼬십니다.
음.
무려 당시 영국 총리의 마누라를 꼬십니다.
<laughs> 야, 선 시계 넘었네.
아, 예. 근데 영국 총리가 열받은 게 아니라 저기 또 채이고 난 영국 총리 와이프가 아, 열이 바짝 받아 버립니다.
음. 음.
이 보통 여자를 건드린 게 아니에요.
음.
그래서 바이런을 맨날 쫓아다니면서 아, 오히려 저 차인 거 다 알아. 아, 맨 냉랭하게 굴고 이러니까 그러면 그럴수록 더 옆에 차싹 붙어가지고 아, 바이런 왔어, 누나야 누나 뭐 이렇게 이제 하고 나중에 그래도 바이런은 계속 띠띠 굴고 그러니까 아, 사람을 많이 모인 데서 내 사랑을 안 받아줬는데 이런 쌍 하면서 자기 손목을 막 그어버리고 이러는 짓까지 해가지고 바이런이 학을 뗍니다.
음. 어.
아, 그래서 그때 한번 크게 당하고 난 다음에 아, 너무 함부로 이렇게 돌아다니고 그러면 안 되겠다라고 약간 반성을 했다라고 그럽니다.
음. 아니 K 드라마 뭐 이런 거 어, 그 소재를 <laughs> 영국에서 찾아도 되겠는데 진짜. 야, K 드라마 찜 짜먹는 이 드라마인데요, 진짜.
아, 그렇죠.
예.
그 이제 아, 여기에서 메리 셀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고생을 해서 아니 저기 뭐 자기도 뭐 유부남 꼬신 거니까 뭐 그렇긴 하지만서도 어, 또 뭐 지만 꼬셨나?
음. 음. 딱히 할 말은 없다만.
뭐 저기 남자도 꼬셨으니까 지도 넘어간 거지.
음.
그렇게 해서 사랑을 태워가지고 뭐 아빠한테 그렇게 혼나가면서 온 동네 욕 먹어가면서 기껏 결혼해가지고 애까지 낳았는데 남편의 새끼는 저러고 다니다 맨날 돌아다니고 하다못해 지 처제랑 여동생이랑까지 바람나고 이러니 얼마나 괴롭겠어.
음.
그래서 이런 식의 당시 이제 물론 소설 처음 쓸 때는 그런 것까지는 아니었지만서도 이런 자기의 심경이 많이 녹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 소설의 주인공들이 자기 주변 인물이 많이 투영이 됐다고 그래요. 특히 주인공인 빅터 프랑켄슈타인, 자기의 피조물, 자기가 직접 낳은 자식을 버리는, 그리고 아주 과학주의에 충실한, 그리고 무신론자, 이런 퍼시 셸리가 또 무신론자로 유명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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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주, 아주 극격한 무신론자라 가지고 당시 영국 그 교회에서는 거의 뭐 배척당하고 뭐 할 때마다 뭐 저 새끼 무신론자 새끼 이렇게 이제 욕 먹고 이러는 거라 가지고 그런 모델이 된 거라고 여겨지고,
음. 아, 그러면 그 작중에 나오는 굉장히 비참한 최후를 맞는 그 작중 화자, 그 과학자, 거기에다가 자기 남편의 모습을 투영해놨다.
음, 그렇죠. 많이 그런 것 같다.
아.
이렇게 이제 많이 해석이 되고, 크리처한테, 괴물한테 자기를 많이 투영을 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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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모습.
예. 아, 나는 왜, 어, 저 남자랑 이렇게 또는 뭐 이 사회적으로 이렇게, 어, 인정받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하고 맨날 욕이나 먹고 살고, 아니 내가 뭐 그래 유부남 바람났다는데 그 뭐 바람났다라고 얘기하니까 그런 거지 사실 사랑을 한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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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랑 때문에 이렇게 내가 구박을 받아야 되나, 이런, 어, 억하심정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녹아 들어가 있다라고 그럽니다.
음. 음. 음.
자, 그래서 여기에서 어, 이 소설을 보고 나면은 소설 자체로서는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음.
결국 빅터 여기에서 이제 소설에서는 비극이 엄청 끔찍해요.
음.
여기서 이제 말 그대로 괴물이 막 폭주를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아주 나쁜 짓을 많이 하고 다닙니다.
음.
이렇게 된 원인은 뭐야? 빅터 프랑켄슈타인 박사가 지가 만든 피조물이 못생겼다고 구박을 해가지고 어, 버리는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버리는 데서 음. 모든 비극이 시작이 되는군요. 음.
어, 근데 이 크리처는 사실 혼자의 독학의 힘으로 인간의 언어를 갖다가 배우고, 어, 그걸 넘어서서 글자까지 배우고, 글자를 배우고 난 다음에 앎에 대한, 지식에 대한 이런 것들의 기쁨에 눈을 떠가지고 당시에 있는 서양 고전들을 갖다가 자기 혼자 힘으로 독파하는, 그래서 밀턴의 실낙원, 플루타르크 영웅전 이런 것들을 읽고 엄청난 교양을 갖춘 이런 지성적인 존재로 태어나는 이런 존재로 묘사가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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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설에서의 교훈은 그겁니다. 어, 결국 자기의 피조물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지지 못하는, 책임질 수 없는 이런 피조물을 만들었을 때 우리는 그 결과를 감당할 수 있느냐.
음. 음.
이걸 아주 뭐 우리 일상에서 본다고 그러면, 아, 이제 갑자기 개 한 마리를 키우고 싶어.
그래서 집에 개를 데리고 왔어. 근데 자기가 생각한 개는 너무 귀염도 잘 아, 이런 개였는데 이놈은 개가 오만 저지랄을 다, 다 하고 다니고 뭐 온데 뭐 다 물어뜯고 다녀서 아 너무 힘들어. 이렇게 되었다고 한들 결국 자기 가족이 된 개를 갖다가 함부로 내칠 수 없다라는 게 우리 모두가 또 다 갖고 있는 어떤 그런 책임감들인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아, 저는 이걸 보면서 어, 이렇게 자기 피조물에 대해서 어, 사랑을 줄 수 없었고 그래서 사랑을 안 준 이런 아주 안 좋은 케이스로 아들내미를 하나 낳았더니만은 이 새끼가 하도 개차반이라 가지고 도저히 참을 수 없어가지고 고무 호스를 휘둘렀던 어, 이런 부모를 어, 이야기를 들은 바가 있습니다.
<laughs> 네. 음. 아 네. 네 고모스 힘들죠.
예, 그렇게 해서 고무호스로 두드려 맞고 큰 애는 어, 결국 예, 그래서 결국 나중에 monster of monster가 됩니다.
네. 괴물이 되었죠. 아 그러네요.
자, 그리고 어, 여기에서 또 다른 소설 외적으로 이 작가들의 에, 이런 각종 막장 드라마 이걸로 해서 볼 수 있는 것들은 에, 세상에는 팜므파탈이라고 하는 악녀, 엄청난 매력으로 남자들을 다 꼬셔가지고 남자들을 파멸로 이끌게 하는 어, 이런 팜므파탈의 예가 있고 그 반대로 남자로는 옴므파탈이라고 그러죠.
음. 음. 결국에는 멸망시키는. 네. 음. 음.
옴므파탈이 있습니다. 아, 나쁜 남자 아, 이런 데가 있습니다.
음.
아, 제가 드리고 싶은 여러 여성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옴므파탈은 진짜 조심하셔야 된다.
아 그렇죠. 예.
아, 옴므파탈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아, 유니콘 같은 존재야.
음. 음.
돈 많고 잘생기고 능력 있어. 자, 이 세 개의 교집합이 되는 애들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음.
매우 드물어.
음.
그 드문 애한테 에, 연장을 품었다 그러면 음. 고생길이 훤합니다. 그런 애들은 대부분 다 아, 인물값을 하고 아, 그리고 나중에 바람 안 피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자, 그 반대로 여러 남성 구독자분들도 계십니다. 남성 구독자 여러분들은 팜므파탈을 조심해야 되느냐? 아, 여기 프랑켄슈타인 소설에도 나옵니다만 팜므파탈은 안 나옵니다. 왜? 팜므파탈은 우리의 삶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laughs> 네.
예. 아, 그런 악녀들은 우리 같은 사람을 꼬시려고 들지 않습니다.
네. 음.
아, 훨씬 돈 많고 부자인 애들, 뭐 잘생긴 애들 이런 애들을 꼬셔가지고 타락에 이끌게 만들지 우리는 뭐 팜므파탈은커녕 뭐 에, 아무 일 없기 때문에 예, 아무 파탈 필요 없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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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판문화 좀. <laughs>
팜이라도 만날 수 있으면 아, 그로서 행복하면 되겠다. 아, 이런 게 되겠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안심해도 되겠군요.
예, 그 남자 구독자 여러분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
무척 안심이 됩니다. 네네네.
그러나 여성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쩌다가 눈에 띄는 눈에 띄는 오무파탈이 있다. 반드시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 오늘의 결론은 오무파탈을 조심하자. 이렇게 되면 좀 그렇고요.
네.
아, 사실 이 소설이 지금까지도 계속 변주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영화로도 계속 만들어지고 이렇게 되는 게 계속 이제 울림이 있거든요.
어, 그 생명력이 굉장히 긴 소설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맞죠.
예.
이백 년이 넘었으니까 이렇게 긴 생각, 게다가 또 이천이십오 년도에 다시 영화가 된다고 그러면 지금에 와서 계속 바로 연상되는 것들이 있죠.
음.
<clears throat> 그렇죠.
그렇죠. 일단은 에이아이가 연상되고요. 예.
에이아이가 되고 좀, 음, 좀 있으면 휴머노이드 로봇이 되고 나면 훨씬 더 인간화된 실체로 우리한테 다가올 것입니다.
인간이 만들어내는 어떤 것. 음. 음. 그렇겠죠. 예.
그리고 이것은 내가 직접 만들지는 않았지. 뭐 일론 머스크나 이런 애들이 만들었겠지. 그러나 인류가 만들어낸 하나의 새로운 피조물이 될 것입니다.
음.
그 이 피조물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져요.
음.
메리 셸리가 던진 질문은 지금까지도 여전히 유효하죠.
음.
뭐 당시에서는 못생겼다고 버렸고, 그리고 영화에서는, 아, 영화에서는 프랑켄슈타인 박사가 원하는 만큼의 어떤 지성적인 존재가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게 큰 버림의 원인이 됩니다.
음.
그리고 지금 우리로서는 어떤 새로운 공포라든가 혐오가 이런 우리의 피조물들에게 투영이 될 수 있죠. 그렇게 해서 갈등이 생긴다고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어, 번질 수 있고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가에 대한 질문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네. 자, 프랑켄슈타인이라는 영화 지금 넷플릭스에 올라와 있으니까 안 보셨으면 한 번씩 보시길 바라겠고요.
음.
여튼 이런 걸 보면서 어, 어릴 때 그냥 단순한 뭐 이제 드라큘라랑 맨날 같이 나오는 그런 <laughs> 괴물의 한 종류로만 알았다가 그 뒤에 있는 여러 가지 생각할 거리들을 함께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은 훨씬 더 이 영화를 또 재밌게 여러 가지 다각도로 또 보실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그리고 머리 아프게 이런 거 생각 안 하셔도 일단 기예르모 델 토로가 워낙 화면을 예쁘게 만들어요.
음, 네네.
어, 그 화면을 감상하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넷플릭스 이제 보는 맛이 있다, 보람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도 또 저희의 관점으로 또 이렇게 뭐 화제가 되는 컨텐츠 있으면은 리뷰도 한 번씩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게 리뷰라고 하긴 했었는데 여러분 나쁜 남자를 조심하십시오. 이게 교훈이라니. 예, 죄송합니다. 뭐 그렇지 뭐.
<laughs>
<laughs> 무슨 영화에서 인생의 교훈을 큰 걸 얻겨요.
맞습니다.
예.
네. 자, 그럼 저희는 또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